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장동 의혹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 지금 고민의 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이재명 지사는 정말 얼굴이 두껍기가 어우 정말 대한민국 최고 같습니다. 자, 이재명 지사는 이번에 구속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리가 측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경기도 성남시의 정치인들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하면서 유동규가 삼 인방에 든다고 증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측근이냐 아니냐, 이게 과연 그렇게 중요할까, 이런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문제는 측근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성남시장 이재명이 성남시의 가장 중요한 관련 공기관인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대에 유동규를 앉혀놓고 배임 행위를 저지르는 것을 지시했거나 방치했거나 혹은 몰랐거나 아무튼 어떤 경우든 이재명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법적 책임을 져야 하느냐, 도덕적 책임을 져야 하느냐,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하느냐. 그런데 이런 이재명의 횡설수설을 오세훈 서울시장이 방금 전 치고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경기도만큼 큰 규모의 광역자치단체는 서울시밖에 없습니다. 자, 서울시장이 보는 경기도지사의 이 대장동 의혹 어떨까요? 자, 지금 이재명 지사는 경기도지사지만 이 사건이 터졌을 때는 성남시장 시절이었습니다. 성남시청, 물론 성남시는 상대적으로 큰 도시입니다. 광역시는 아니지만 굉장히 인구도 많고 규모도 큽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성남시에 얼마나 많은 단체가 있습니까? 공기업이 있습니까? 관련 기관이 있습니까? 경기도나 서울시만큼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마치 대통령이 한전 직원이 뇌물받은 걸 책임져야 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재명은 항변합니다. 자, 과연 이게 옳은 걸까요? 오세훈은 서울시장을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도 이런 개발, 그렇지만 경기도 같은 개발은 하기가 힘듭니다. 자, 오세훈이 바라보는 이 대장동 사태, 정주영 회장이 과거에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오세훈 시장, 내가 서울시장이라서 아는데 이재명 지사 너 그따위라면 큰일 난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세훈 시장은 검찰과 경찰을 비판했습니다.
자, 지금 뭐 티비 토론에서 말 한 번 했다고 해서 오세훈 시장 시청 압수수색하고 난리를 치는 경찰. 지금 상황이 이쯤 됐는데 검찰은 성남시청 압수수색은 그냥 그냥 멀뚱멀뚱 증거인멸해라. 야, 시간 죽여 빨리빨리 없애 없애. 핸드폰 던져버려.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서울중앙지검장 이정수 다 나중에 정권이 바뀌면 감방 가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인간들이 지금 권력을 쥐고 앉아있으니 국민들이 어떻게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오세훈이 방금 전 충격적인 입장문을 올렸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 시장이 방금 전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이재명을 향해 비리의 교과서, 부패의 전설이라고 할 만하다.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비리 교과서, 부패의 전설, 어우, 부패의 전설이라는 말이 더 와닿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방금 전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이재명 지사께서 다른 지자체가 배워가라 하셔서 열심히 들여다보았는데 그 무모함에 말문이 막힌다. 공공이 참여했다는 명분으로 헐값에 토지를 수용하고 그렇게 조성된 택지는 민간 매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 고가의 아파트를 분양함으로써 사업 시행자에게 떼돈을 벌게 해주는 기술이다. 저 같은 다른 지자체장들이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최첨단 수법이라고밖에 평가할 수 없다. 애초에 공공이 오십 퍼센트 이상 출자하는 법인은 강제 수용권을 가질 수 있다는 조항을 이용하려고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설립하고 대장동 사업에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일조로 참여케 하는 절묘한 작전은 도대체 누가 결정한 것이냐? 당시 시장님 정도가 아니면 가능하냐? 이거 보면 이재명은 감옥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배임죄로. 지금 유동규가 배임죄로 지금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가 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면 유동규가 배임인데 이게 수천억 배임입니다. 바로 그 상급 기관인 성남시청의 장이죠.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왜 책임이 없을까요? 이거는 누가 봐도 감옥 갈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보면 이재명 지사가 이 사업의 기본 설계자, <clears throat> 최근 이 지사가 본인의 측근이 아니라며 거리를 두고 있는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은 정해진 틀 내에서 세부사안을 결정한 현장 감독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몸통인 게 확실해 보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유동규 씨가 비서실에 근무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측근이 아니다라고 하셨다. 하셨나? 한전 직원이 부정행위를 하면 대통령이 사퇴하느냐라고 하신 분도 계시다. 박원순 시장 재임 시 유동규 전 본부장 정도에 해당하는 직위에 시민단체 출신 인사들이 임명된 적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비서실 공무원이 되게 되었다면 받았을 여러 제약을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오히려 민간인 신분으로 공기업의 요직을 맡는 것을 선호하는 것이 현실이다. 박원순 나왔습니다. 박원순. 제가 시장으로 있던 십 년 전 서울시와 에스에이치공사는 토지를 싸게 산 만큼 싸게 분양했다. 문정지구, 발산지구가 모두 그랬다. 그때나 지금이나 제가 아는 공영개발은 서민을 위해 싸게 좋은 집을 공급하는 것, 그것이 전부다. 오세훈은 해봐서 아는 겁니다. 어디서 이재명이 사기치려고 하고 있습니까? 큰일 납니다. 제가 싸게 확보해둔 마곡지구를 박원순 시장 임기 당시 분양할 때에는 바로 길 건너 발산지구에 비해 두 배인 이 평당 약 천오백칠십만 원을 받기도 했다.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나? 민주당 단체장님들의 이른바 종특이냐, 이렇게 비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찰과 경찰을 비판했습니다. 검경에도 묻는다. 십 년도 더 지난 파이시티 사건에 대해서는 저희 개입 여부를 찾아내기 위해 서울시를 일곱 시간이나 기세 좋게 압수수색하더니 의혹투성이인 기본설계 입증자료의 보고 성남시청은 왜 압수수색하지 않나? 증거인멸의 시간을 주고 있냐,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지금 성남시청 압수수색 안 하는 거는 지금 중앙지검이 정말 봐주려고 작정을 한 건지 아니면 정말 중앙지검의 검사들이 설마 돈을 처먹은 것은 아니겠죠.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기본 에이비씨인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하지 않는다? 권력의 지시를 받았는지 아니면 또 중앙지검도 오염됐는지 이런 의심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이 화천대유의 뭐 오십억 클럽 이런 걸 보면 이 검찰 출신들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너무 많이. 이들과 연결된 거는 설마 아닙니까? 중앙지검 아니면 문재인이 시켰니까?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중앙지검은 이거 아니 박영선 응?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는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을 유포했는데도 뭐 도쿄 아파트 또 뭐 이 캠프에서 뭐 이 사전 투표에서 이겼다는 등 이런 걸 한 데 대해서는 다 무혐의 처리하면서 오세훈은 끝까지 뭐 열네 시간 조사하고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이러니 중앙지검 이정수 지검장 공공수사 입습니까? 이런 사람들 다 나중에 정권 바뀌면 직권남용으로 다 감방에 줄줄이 가는 것은 설마 아니겠죠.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이재명 지사를 수사하는 중앙지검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의심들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